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공인중개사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억 중반도 채 되지 않는 아주 저렴한 빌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입니다. 이 동네가 양벌동 중에서는 경기 광주역과 가장 가까운 위치인데요. 버스로 네 정거장이면 경기 광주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어, 도보 포함 십 분 이내로 경기 광주역 환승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시다시피 경강선을 이용하시면은 분당 판교 혹은 강남역 방향으로 이동이 아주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준공된 십일 년차 빌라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는 쓰리룸인데요. 가격도 일억 중반 이하로 매매가가 매우 저렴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가격이나 연식 대비했을 때 집 상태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거실 전망도 아주 좋아요. 매매가 그리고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이 빌라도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외부를 먼저 살펴보러 나왔는데요. 여기는 전체 여섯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보여드릴 동은 이쪽 앞쪽에 있는 동이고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오 개 주차장으로 여섯 개 되고요. 이 필로티 안쪽으로 또 두 대 돼서 총 아홉 대 주차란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 세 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제가 이 필로티 아래쪽에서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는 가장 탑층이고요. 가격이 아주 저렴한 대신 엘리베이터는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럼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관 전실입니다. 바닥은 테라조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좌측 벽면은 실크벽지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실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신발장은 두 칸으로 되어 있고요. 중문은 우측으로 돌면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이고요. 우드 프레임에 불투명 유리 들어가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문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여기는 쓰리베이 구조예요. 우측면으로 해서 작은 방, 거실, 안방이 한쪽 면을 바라보는 쓰리베이 구조인데요. 일반 쓰리베이 구조와 약간 다릅니다. 아, 입구 쪽에 중간방, 작은 방, 공용욕실이 이렇게 몰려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 주방 끝으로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뭐 일반적으로는 뭐 공용욕실이나 이런 게 안방 옆으로 있지만 여기는 중간방 두 개, 화장실 이렇게 있고, 어, 나머지는 안쪽에 있는 구조예요. 그럼 먼저 거실을 살펴볼게요. 거실은 이렇게 들어와서 우측 중앙에 있고요. 여기 사이즈가 요 벽면 기준으로 이 미터 구십, 그리고 폭이 삼 미터 육십칠입니다. 길이보다는 폭이 훨씬 더 넓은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천정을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지붕이 높게 되어 있는 박공 지붕입니다. 가장 탑층이라 지붕이 이렇게 박공 지붕 형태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우드 프레임 그리고 실크 벽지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조명 같은 경우에는 메인 주광등이 두 개 달려 있고 저 아트 월 쪽으로 간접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간접등이 약간 푸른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기 아트 월인데요. 아트 월은 폴리싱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벽등도 하나 달려 있고요. 그 밑으로는 코맥스 월 패드 그리고 온도 조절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제 반대편 현관 쪽이죠. 저희가 소파 자리입니다. 소파 자리는 일반 실크벽지 마감되어 있어요. 바닥은 강마루고, 뭐 요 당시에는 다 그랬지만 강마루가 이렇게 폭이 이렇게 넓지 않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거실 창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가장 탑층이거든요. 보시다시피 거실 앞쪽이 하나도 막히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비가 약간 오고 있어서 이렇게 밝지는 않은데요. 앞에 보시면 완전히 산들이 이렇게 쭉 있기 때문에 앞은 전망도 아주 좋고, 그리고 굉장히 시원하게 트여 있다. 아, 답답함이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망이 아주 좋은 뷰 맛집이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맞은편으로 가면은 이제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은 거실보다 폭이 살짝 좁아요. 하지만 요 안쪽으로 약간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좁은 주방은 아니에요. 다만 지금 보시면은 냉장고를 양쪽으로 뒀죠. 먼저 우측 여기가 냉장고장입니다. 냉장고를 조금 넓은 걸 두셨는데요. 냉장고장 앞쪽으로 좀 많이 튀어나와 있죠. 냉장고장 자리가 냉장고장 한쪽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김치 냉장고를 두셨는데요. 여기는 사실은 식탁 자리입니다. 여기 식탁등도 나와 있고요. 원래 여기다가 이제 식탁을 두고 사용하라고 하는 건데 식탁을 사용 안 하셔서 이쪽에다가 김치냉장고를 두셨습니다. 그리고 선반 같은 것도 좀 테이블 두셨고요. 싱크대 같은 경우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에 후드 있고요. 옆으로 싱크볼 수전, 환기창까지 있고 나머지 조리 공간들 우측으로 있습니다. 상부장도 다 되어 있고요. 여기는 마주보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통풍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문은 이연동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중문하고 똑같이 불투명 유리 들어가 있어요. 이 다용도실 사이즈는 괜찮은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아래쪽은 타일, 그리고 벽면은 탄소코트 마감이 되어 있는데 저 앞쪽에 단차도 뒀기 때문에 하단 수전에서 쓰시는 물은 올라가지 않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다가 뭐 김치 냉장고랑 선반 이런 거 좀 두셨어요. 위쪽 우측으로 환기창도 있고요. 정면 쪽은 수납장 있고요. 세탁기 배치하시고, 요 안쪽을 보시면은 이건 이제 보일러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성 가스보일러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만약에 식탁을 놓고 사용을 하시려면은요, 요쪽 식탁 놓으시고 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요 다용도실 쪽으로 빼서 사용하시면 식탁 자리가 나옵니다. 만약에 식탁 두실 분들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트월 뒤쪽이 안방입니다.
이 안방에는 이 붙박이장이 아니고요. 저거는 그냥 일반 이동식 장이에요. 그래서 저 장 없을 때 사이즈를 말씀을 드리면 길이가 삼 미터 오십오, 그리고 폭이 삼 미터 사십오입니다. 거의 뭐 정사각형에 가까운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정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장을 놓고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저쪽에도 붙박이장을 짜셔도 되겠죠. 기본적인 구성은 가운데 메인등, 실크벽지, 그리고 강마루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창은 거실하고 똑같이 우측으로 있는데 옆으로 길게 되어 있어요. 벽걸이 에어컨은 우측 벽으로 달아 놓으셨네요. 안방, 평범한 사이즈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옆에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 문 뒤쪽으로 짐을 좀 두셔갖고요. 문이 다 열리지는 않는데 문 약간 좌측부터 있고요. 여기가 앞으로 길이는 좀 좁아요. 다만 옆으로는 다른 곳들보다 좀 길기 때문에 아주 넓게 쓰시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쓰실 수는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샤워 정도는 가능하실 것 같아요. 세면대, 양변기, 위쪽에는 거울, 그리고 수납장 이렇게 돼 있고요. 샤워기 연결돼 있고요. 여기는 환기창은 따로 없어요. 환풍기만 달아놨네요. 다시 나와서 주방 옆쪽이죠. 공용욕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욕실 폭이 좁았다면 이 안방 욕실은 널찍합니다. 입구에서부터 양변기 자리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 그리고 위쪽에 거울형 수납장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 우측 여기를 젠다이 대용으로 쓰시면 되고요. 좌측으로 뭐 샤워 파티션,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 이렇게 달려 있고요. 여기도 뭐 환기창은 없어요. 다시 오셔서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두 번째 보시는 방이 가장 작은 방인데요. 여기는 사이즈가 길이가 이 미터 칠십삼, 그리고 폭이 이 미터 칠십이니까 이 방은 좀 작은 방이다. 작은 방 중에서도 좀 더 작다, 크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구성은 똑같습니다. 가운데 메인 등, 실크벽지, 강마루 똑같고요. 창 정면으로 나 있죠. 여기도 전망은 아주 좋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평수가 아주 크지는 않기 때문에 이 작은 방은 좀 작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이죠. 입구에서 들어오셔서 바로 좌측에 있는 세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 보시는 방이 중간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길이가 삼 미터 그리고 폭이 이 미터 칠십삼이니까 다른 일반적인 중간 방들보다 폭은 비슷하고 길이만 조금 짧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방은 좀 전에 보신 방처럼 그렇게 많이 작진 않아요. 쓸만해요. 가운데 메인등 실크벽지 강마루 똑같이 돼 있고요. 여기는 창이 이제 반대 방향으로 나 있죠. 요 마지막 방은 창 앞쪽에 다른 동이 이렇게 막고 있네요. 하지만 창들이 이렇게 마주 보게 돼 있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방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 광주 양벌동에 있는 아주 저렴한 빌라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연식이나 가격 대비했을 때 집 컨디션도 아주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여기가 경기 광주역 이용하기가 아주 괜찮은 위치예요. 매매가 그리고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